오늘은 Q and A 영상입니다. 일단 질문 주신 거 여기에다 정리를 해와가지고 이렇게 순서대로 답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나이는 저는 구십칠 년생이고요. 생일이 지나가지고 만으로 스물여섯 살입니다. 제 전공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저는 미대를 나왔고요. 서양화 전공입니다. 제가 그림 계정도 따로 있고 그 졸전 시기에 인스타에 그림을 되게 많이 올렸어가지고 그림 그리는 걸 이미 알고 계신 분들은 요즘 어떤 그림 그리는지 궁금해하시더라고요. 제가 한참 졸전 준비하고 유화를 많이 그릴 때는 이제 요런 느낌의 작업들을 많이 했었는데 어, 졸업하고 나서는 작업실을 따로 잡지 않는 이상 유화를 계속 그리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집에서 그려볼까 하고 이젤이랑 캔버스 같은 거 막 사봤었는데 몇 번 그리니까 집에 기름 냄새가 너무 심해가지고 어, 조금 유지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그림 그릴 때는 아이패드로 작업을 하는 편이고 아이패드로는 요런 그림들 그리고 있습니다. 사실 요즘은 유튜브를 좀 열심히 하고 있어서 그림 안 그린 지 꽤 됐어요. 그리고 제 스펙은 키가 백오십삼 센티미터고요. 몸무게는 사십 대 후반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사십칠에서 사십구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네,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데 이게 그리고 제 엠비티아이는 아이엔에프피, 인프피고요. <laughs> 멘탈이 아주 나약한 인간입니다. 근데 요즘은 예전에 비해서는 조금 노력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예전에는 우울하거나 무기력하다 싶으면은 바로 이렇게 동굴 속에 있는 것 마냥 그 감정에 갇혀가지고 좀 빠져나오는데 오래 걸렸는데 요즘은 최대한 빨리 기분을 환기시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렇게 무기력해질 때마다 동기부여 받는 영상이 하나 있는데 제가 또 아이유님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 유튜브에 아이유가 기분 안 좋을 때 푸는 방법? 이렇게 검색하면 나오는 영상이 하나 있는데 그 영상에서 아이유님이 우울해질 때는 빨리 몸을 움직여야 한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게 항상 생각이 나더라고요. 진짜 뭐라도 하면은 기분이 그 우울감에서 조금 벗어나가지고 그래서 요즘 제일 많이 하는 거는 집안 대청소. 약간 기분이 안 좋다 싶으면은 바로 청소기 돌리고 설거지하고 막 그렇게 뭐라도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저도 이런저런 방법을 많이 시도해봤는데 자기만의 기분 해소 방법을 찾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제 여기서 이어지는 질문이 실제 성격이 어떤가요? 였는데 어, 제 실제 성격은 그냥 인프피 그 자체입니다.
되게 내향적이고 낯도 많이 가리는데 또 소심한 관종이어가지고 관심 받는 거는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부담스러워하는 척하면서 내심 좋아하고 제가 봐도 약간 모순적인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고 혼자 있는 거 진짜 외로워하는데 또 그거를 즐기는 것 같다고 해야 되나? 약속 취소되면 오히려 좋아하고 <laughs> 약간 그렇습니다. 그리고 입술 피어싱 뚫을 때 아픈지, 요거는 제가 예전에 올렸었던 피어싱 소개 영상에서도 말을 한 적이 있는데 저는 뚫을 때 되게 아팠거든요. 근데 저랑 같이 뚫으러 간 친구는 안 아팠다고 해가지고 이것도 사람마다 진짜 다른 것 같고 저는 두 개를 한 번에 뚫어서 더 아팠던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제가 원래 귀를 뚫을 때도 위쪽에 이렇게 딱딱한 연골보다 아래 말랑말랑한 살 뚫는 게 되게 싫거든요. 이게 아프다기보다는 그 느낌을 되게 싫어하는데 입술도 되게 말랑말랑하잖아요. 그래서 뚫을 때 그 느낌이 너무 싫더라고요. 그래서 더 아팠다고 느낀 것 같기도 해요. 제가 평소에 하는 액세서리도 정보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았고 댓글로도 물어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제가 씻을 때도 안 빼고 잘 때도 안 빼는 항상 착용하고 있는 액세서리가 있는데 지금 하고 있는 요 목걸이랑 요 반지 두 개. 제가 영상에서도 매번 하고 있다 보니까 정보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먼저 요 목걸이는 제가 몇 년 전에 생일 선물로 받은 제품이고요. 어, 브랜드는 스페이스 오디티라는 브랜드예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보이시나요? 여기 꽃이 하나 새겨져 있거든요. 제가 오월생인데 제 탄생화가 은방울꽃이라고 그래서 이 은방울꽃 디자인으로 친구가 선물을 해줬습니다. 아마 다른 디자인도 몇 개 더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반지. 진짜 절대 안 빼고 항상 하고 다니는 반지 두 개인데 요거는 정보가 따로 없어요. 일단 디자인은 그냥 요런 디자인이긴 한데 이 검지에 끼고 있는 거는 엄청 예전에 아빠가 일본 여행 갔다가 엄마 선물로 사온 반지인데 그거를 이제 제가 뺏은 거고요. 중지에 낀 반지는 더현대 지하 이 층에 플리마켓 이렇게 많이 모여있는 곳 있잖아요. 거기서 그냥 구경하다가 너무 예뻐가지고 구매를 한 제품이라서 이게 브랜드가 있는 건지도 모르겠고 어디서 샀는지 기억도 안 나서 제가 정보를 모릅니다. 제가 전에 앞니 깨진 브이로그 올린 적이 있었는데 그거 보시고 제 치아를 걱정해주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그때 술 먹고 넘어져서 앞니가 깨졌었는데 생각보다 좀 많이 깨져가지고 레진으로는 못하고 많이 갈아내서 크라운을 씌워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 원래 이는 엄청 작게 남아있고 이 한쪽 앞니가 가짜이에요. 여러분 술 먹고 뛰지 마시고요. 그리고 탈색 다시 할 생각 있는지, 저를 예전부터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머리를 진짜 가만히 못 놔두는 사람이었거든요. 갖가지 탈색에 염색에 아주 다양하게 많은 색들을 했었는데 그러다가 머리카락이 너무 끊기고 다 부셔져가지고 이러다가 진짜 삭발해야겠다 싶어서 그때 이제 블랙으로 덮고 삼 년 동안 유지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삼 년 전이다 보니까 탈색모는 거의 다 잘라냈는데 한 한 달 전인가? 어떤 헤어샵에서 탈색 모델 제의가 들어와가지고 오랜만에 탈색해볼까 하고 진짜 진지하게 고민을 했었거든요. insta 스토리에 막 질문도 올리고 그랬었는데 헤어 디자이너님이랑 상담을 하다 보니까 제가 일 년 전에 블랙으로 셀프로 덮은 적이 있더라고요. 저도 까먹고 있었는데 밑에만 좀 덮었어가지고 한 이 정도 남아있는 것 같은데 그렇게 블랙으로 덮은 게 남아있으면 좀 얼룩덜룩하게 탈색이 될 수 있다고 해가지고 그냥 깔끔하게 포기를 했습니다. 근데 탈색을 한 번은 더 하고 싶은 생각이 있어서 내년에 요 머리 다 잘라내고 한 백금발 해보고 싶긴 해요. 그리고 직업과 관련된 질문들도 꽤 많았는데 패션 관련 회사 다니는지, 오직 유튜브로 돈을 버시는 건지, 아니면 아직 학생이신 건지, 그리고 insta 보면은 춤추시는 영상도 있던데 전공이 <laughs> 춤 쪽이신가요? 요런 질문도 있었는데 어, 일단 저는 패션 관련 회사도 안 다니고 있고 유튜브는 제가 막 조회수가 높은 영상이 많지가 않아서 수익이 진짜 별로 없습니다. 여태까지 두 번 돈이 들어왔는데 어, 그렇게 많지도 않아가지고 그냥 작은 용돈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대학교는 작년에 졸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 직업은 그냥 대학교에서 조교하고 있어요. 근데 이것도 계약직이어가지고 내년까지만 하게 될 것 같고 아마 그 전까지 취준을 같이 병행하면서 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춤추는 영상은 제가 대학교 다니면서 춤 동아리를 했어가지고 동아리 활동했던 영상들이에요. 민초이신가요? 저는 민초는 아닌데 완전 반민초라고도 할 수 없는 게 제가 되게 좋아하는 민초 아이스크림이 하나 있거든요. 파리바게뜨에서 파는 마카롱 아이스크림 민초 맛이 있는데 그거는 되게 맛있더라고요. 그 전까지 먹었던 민초는 다 치약 맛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거는 맛있길래 아, 완전 반민초는 아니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너무 민초 하는 맛은 못 먹어요. 미용실 정보. 제가 미용실을 하나 딱 정해둔 적이 없어가지고 딱히 미용실 정보라고 할 거는 없는데 제가 최근에 커트한 것도 거의 일 년 넘게 미용실을 아예 안 가다가 자른 거거든요. 귀찮아가지고 애초에 미용실을 잘 안 가는 편인 것 같은데 지금 이 스타일로 커트해주신 곳이 어, 생각보다 엄청 마음에 들더라고요. 되게 제가 딱 원하는 스타일로 머리를 이렇게 샥샥샥샥 잘라주셔가지고 다음에 또 커트하러 가게 되면 여기로 갈 것 같아가지고 최근에 갔었던 곳을 추천드리겠습니다.
퍼스널 컬러가 뭔가요? 퍼스널 컬러는 저도 몰라요. 제가 아직 퍼스널 컬러 진단을 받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저도 정확하게 제가 무슨 톤인지는 모르거든요. 저는 제가 벽돌 립 이런 게 되게 잘 어울리는 편이라서 나는 무조건 웜 톤이구나 하고 최근에 웜 톤용으로 나온 아이 팔레트를 산 적이 있는데 저랑 색이 진짜 안 맞더라고요. 제 피부톤에 완전 뜬다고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그때 <laughs> 한번 충격을 먹고 아이 팔레트를 새로 하나 구매를 했는데 웨이크메이크 제품이거든요. 근데 요거가 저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무슨 톤인지는 모르겠지만 요즘 요거 엄청 잘 쓰고 있습니다. 이쪽에는 음영 컬러도 있어가지고 그냥 이거 하나 들고 다니면 쉐딩까지 다 가능한 제품이고 되게 가볍고 얇아가지고 어, 들고 다니기에도 편해요. 요즘 화장품 뭐 쓰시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어가지고 깨알 티엠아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 유튜브는 되게 예전부터 하고 싶기는 했어요. 제가 지금보다 대학교 다닐 때 옷을 훨씬 더 많이 샀거든요. 그때는 완전 동묘 스타일로 완전 빈티지 빈티지하게 옷을 입고 다닐 때였어가지고 뭔가 옷을 많이 사고 입어보면서 생기는 꿀팁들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구석구석에 숨어있는 빈티지 샵을 굉장히 많이 찾아다녔어가지고 그런 것도 좀 알려주고 싶고 해서 유튜브를 되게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처음에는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림 그리는 과정도 좀 기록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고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해야겠다 하고 생각한 거는 그런 이유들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도 스타일은 조금 바뀌었지만 내가 알게 된 좋은 정보들 이렇게 공유를 하고 싶은 마음은 똑같습니다. 제 영상 중에 최애 영상은 뭔가 딱 하나가 생각나진 않는데 되게 예전 영상들을 조금 좋아하는 것 같아요. 뭔가 말도 잘 못하고 편집도 지금보다 훨씬 어색하고 그 아오이유 따라입기 영상도 제가 제대로 된 룩북을 처음 찍었던 게 그 영상이었던 것 같은데 어, 그래서 되게 귀엽더라고요. 어렸을 때 내가. 그래서 옛날 영상 가끔 보면 재밌어요. 그리고 패션 관련 질문도 많았어요. 오버핏 바지 입는 방법, 뭐 수선을 하는지 이런 거를 물어보셨는데 저는 통이 아무리 크고 길이가 아무리 길어도 수선을 맡긴 적은 한 번도 없고요. 제가 그렇게 맡겼다가 며칠 지나서 또 가지러 가야 되고 이런 거를 너무 귀찮아하는 성격이라서 수선을 따로 맡겨본 적은 없고 저는 길이가 안 맞으면은 밑단 이렇게 주름지게 해가지고 옷핀으로 이렇게 찝어서 좀 고정을 하는 편입니다. 그러면 주름도 생겨가지고 좀 자연스럽게 기장을 이렇게 줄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허리가 너무 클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질문도 많았는데 제가 입는 바지들은 대부분 허리가 밴딩으로 되어 있는 제품들이 많아서 그런 고민을 딱히 한 적이 없거든요. 근데 가끔 그렇게 밴딩이 아닌데 허리가 너무 큰 바지를 입을 경우에는 이것도 바지에 따라서 되는 바지가 있고 안 되는 바지가 있을 것 같은데 조금 두께감이 얇은 바지라면은 운동화 끈을 그 벨트 고리에 이렇게 넣어가지고 묶어서 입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은 단추를 그 벨트 고리에 이렇게 넣어가지고 입는 방법도 있어요. 저는 허리가 너무 크면은 그렇게 입습니다. 근데 바지 두께가 조금 두꺼워서 그것도 하기가 애매하다 싶으면은 벨트를 하긴 하는데 딱히 아직까지는 엄청 추천할 만한 벨트는 없어가지고 나중에 좀 예쁘거나 편한 벨트 찾으면은 어, 영상에 공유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저랑 키가 비슷해가지고 키작녀들이 이용할 만한 쇼핑몰 추천해달라고 하셨는데 제가 딱 자주 이용하는 쇼핑몰이 좀 정해져 있거든요. 일단 나인나인 진짜 제가 좋아하고요. 영희옷장도 정말 예전부터 많이 이용하던 쇼핑몰이고 어, 마지 스타일샵이 있는데 마지 스타일샵은 좀 빈티지하고 모리모리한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여기 모델분들이 다 키가 백오십 대 정도로 저랑 좀 크게 차이가 안 나는 편이어가지고 피팅컷만 봐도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키작녀 분들한테 여기 쇼핑몰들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굽 높은 신발 브랜드 추천을 해보자면 제가 신발 살 때쯤 되면 항상 이렇게 구경하는 곳이 데모니아랑 버팔로 런던, 네이키드 울프, 뉴락, 민가, 돌스킬, 그리고 유니프도 디자인이 귀여워서 가끔 보는 편이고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굽 높은 신발 브랜드는 한 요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의 최애 브랜드가 뭔지 물어봐 주셨는데 제가 좋아하는 옷들이랑 좋아하는 브랜드가 정말 많아가지고 이거는 조금 고민이 됐었는데 그래도 하나만 꼽자면은 제가 제일 최근에 팝업스토어 다녀온 스마트 어반 유즈풀 하겠습니다. 제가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제 최애 브랜드는 스마트 어반 유즈풀. 해외 브랜드에서는 스투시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컨텐츠는 저는 좀 나중에 전시 관련된 컨텐츠라든지 아니면 구독자와 함께 하는 컨텐츠? 어, 제가 전시를 열어가지고 거기서 구독자분들이랑 만남을 가지는 이런 컨텐츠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제 채널이 더 성장을 하면은 꼭 해보고 싶은 컨텐츠 중에 하나예요. 큐 앤 에이는 여기까지고요. 이렇게 질문 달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일만 구독자 여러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